안녕하세요. 목포 아라수산입니다. 칠월 십오일 물때는 열두 물때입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오늘의 영상을 가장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제일 먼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한띠먹갈치입니다. 안강망 한띠먹갈치 마리당 평균 삼지에서 삼지반 내외 사이즈로 나옵니다. 안강망 한띠먹갈치 한 상자 마흔 마리에 사십팔만 원입니다. 반상자 스무 마리에 이십사만 오천 원입니다. 열 마리는 십이만 오천 원입니다. 칠월 한 달간 먹갈치 산란기이고 여름이라서 먹갈치의 배 부분이 많이 약합니다. 얼음에 눌리거나 택배 배송 중에 배가 터질 수 있습니다. 배가 터지는 게 싫으신 분들은 머리, 내장, 꼬리 손질은 무료로 가능하오니 편하게 말씀해주세요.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. 다음은 선도 좋고 사이즈 좋은 안강망 횟감 사십미 병어입니다. 안강망 횟감 사십미 병어 한 상자에 십이 킬로그램 내외로 나옵니다. 한 상자 마흔 마리에 삼십사만 원입니다. 마리당 평균 이십육 센티미터 내외로 나오고 오늘도 역시나 선도가 좋습니다. 안강망 횟감용 병어 스무 마리는 십칠만 오천 원입니다. 열 마리는 구만 원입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택배비는 포함 가격입니다. 오늘 주문하시면 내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